자, 399번에 2차 함수 그래프가 마이너스 1,1을 지나고 x축과 접할 때 이렇게 얘기를 했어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1,1을 지난다는 말은 대입 f-1은 1이 나온다는 소리고 x축과 접한다는 소리는 판별식이 0이란 거지, 맞지? 이 두 개 계산하면 되겠네. 첫 번째 f-1, 자, 마이너스 1,1 지나니까 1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m 더하기 n이야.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게 마이너스 m 더하기 n은 0이라는 식이 나오네. M과 n이 같겠네, 이항하면. 두 번째, 자, 판별식 쓰자. D는 b m제곱 마이너스 4ac. 자, 이 판별식이 0이 돼야 돼, 맞지? 판별식 쓴 거. M과 n이 같다 했으니까 m제곱 마이너스 4m은 0이 나오고 m 묶어내서 m 마이너스 4는 0이야. 그래서 m은 0 또는 4가 나오는데 문제에서 위에 m은 0이 아니라 했으니까 여기 있는 m은 0 지우고, 그러면 m은 4고 n도 똑같으니까 m과 n은 다 얼마다? M도 4고 n도 4가 나와. 그래서 m 더하기